아버지께서 얘기하셨던 게 어, 시인에게 시를 잃으면 죽는 거와 다름없다라는 이야기를 하셨, 했는데 그런 아버지의 결정을 실제로 배우님 같은 경우에 어떻게 받아들일지, 딸로서 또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극중에서 어떤 식으로 연기를 하셨는지 또 궁금합니다.
어, 극중에서 제가 은영이 생각하는 것이 그 양쪽이 너무 어렵다라고 느끼고 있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저는 사실 사람은 다 이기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머리로 생각했을 때 아버지에게 시라는 것이 그리고 말이라는 것이 그분의 전부인 거라는 걸 알지만 또 딸의 입장으로서는 어, 아버지가 그렇게 사라지고 한다는 것이 무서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버지를 생각하면은 어, 그분은 거의 모든 자신의 모든 것을 잃는 것이 얼마나 무서울까를 이해할 수는 있지만 딸의 입장으로서의 마음은 나는 내 아버지를 또 잃고 싶지 않다, 없으면 너무 무서울 것 같다 라는 그 양가적 감정에서 좀 고민이 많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음, 실제로 만약 저희 아버지시라면 저는 반대죠. <laughs> 안 됩니다. <laughs> 네. 너무 말씀만 들어도 너무 슬프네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혹시 객석에서 영화에 관한 질문이나 감독님께 하고 싶은 말이 있는 분들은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넘겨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저기 모자 쓰신 분께 혹시 마이크 넘겨드릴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laughs> 혹시 큰 소리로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영화 너무 잘 봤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혹시 또 다른 분 계실까요? 네, 앞쪽에.
아, 네, 우선 영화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그 황재필 감독님 라스트 씬에 대해서 좀 여쭤볼 게 있어가지고 어, 제가 영화를 보는 내내 음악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이 작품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음악을 미리 정해놓고 뭔가를 구상을 하시는지 아니면 찍어놓은 어떤 영상에 대해서 영상을 직접 편집 과정에서 영감을 얻으시는지 그 부분이 좀 궁금해서 여쭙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윤영호 배우님, 제가 알기로 헐리우드에서도 활동을 하고 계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미국에서의 활동과 또 한국에서의 활동의 어떤 차이점이 있다면 여기 오신 분들한테 그리고 또 저한테 한번 이렇게 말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네. 저는 어, 어. 저는 영화할 때 그 음악을 미리 어떻게 선정하거나 하지는 않고요. 다만 어떤 컨셉을 좀 잡는 것 같아요. 라스트 씬 같은 경우는 사실 영화 영화를 만드는 특수 직업군이잖아요. 근데 이게 일반 관객들한테 사실 저희들만의 얘기지 사실 감정이입들이 잘 안 되는 거를 너무 잘 알고 있다 보니까 음악에 대한 컨셉만 확실하게 정했는데 컨셉이 저희는 스포츠 같은 음악으로 가겠다. 이런 컨셉으로만 좀 확실하게 했고요. 기존 편집할 때 또 이제 그런 음악들을 붙여가면서 어 조금 더 잘 맞는 것들을 좀 택하긴 하지만 그 뭐랄까 미리 예, 어떤 것들을 딱히 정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 컨셉만 정해놓고 편집을 하는 타입입니다. 네.
어, 우선 미국과 한국의 차이를 물어보셨었는데 사실 저도 사실 미국에서 더 작품을 많이 했었어가지고 이렇게 그 막 엄청난 차이는 많이 못 느끼겠는데 어, 그 제가 제가 놀랐던 건 그냥 한국에서 만약에 촬영을 했을 때 이제 제가 배우로 가면 어 윤영호 배우님, 윤영호 배우님 하면서 약간 이런 것들이 있었다고 해야 될까요? 근데 미국에 처음 해서 촬영했을 때는 그냥 <laughs> 아무렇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그 나름대로 한국에서 또 배우도 하고 왔고 여기서 미국에서 주인공을 하면서 이게 뭐랄까 이제 저도 어 그래 난 약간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뭐랄까 그래서 그런 것 자만감도 있었고 이러면서 저를 나를 떠받쳐 주겠지라는 생각이 있었었는데 그냥 다 그냥 완 너무 수평적이라서 그런 부분은 좀 많이 처음에 당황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고 개인적으로. 네.
감사합니다.